네, 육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과학 사 단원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입니다. 어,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우리가 먹은 음식물은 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공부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뭐 브이알도 소개하면서 여러분에게 그 우리 뱃속, 몸속 탐험을 할 수 있는 어떤 어, 프로그램도 앱도 알려주었고, 또 우리가 보면 우리가 그 브이알 할 때 좀 어지러웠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을 해보니까 뭐 빼고 하는 학생도 그 브이알 박스 있죠. 빼고 하는 학생도 있는데 뭐 꼭 없어도 뭐 그냥 핸드폰으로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에 어떤 공부를 할지 어, 먼저 영상부터 볼 건데, 우리가 항상 숨을 쉬죠. 그래서 어, 숨을 왜 쉬어야 되는지 한번 영상을 보고 오늘 공부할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푸, 허푸. 열심히 수영을 배우는 친구들이 보이는데요. 모두 물 밖으로 고개를 내미는 동작을 반복하고 있어요. 바로 숨을 쉬기 위한 동작이랍니다. 여러분도 수영을 하거나 물속에 들어가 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온몸이 물속에 잠기면 오래 버틸 수 없어요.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잠수부들은 숨을 쉬기 위해 산소가 들어있는 공기통을 가지고 물속으로 들어가죠. 음, 그런데 숨을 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숨을 쉬어야 하는 까닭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어, 우리 숨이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숨을 쉴 때 우리 몸에서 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 그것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순서를 보면 배움 일, 어, 호흡기관이 하는 일을 먼저 또 조사하기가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 직접 조사한 다음에 영상을 이어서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조사하고 나면 또 선생님과 같이 호흡기관 살펴보고 배움 삼 정리하기 하면 되겠죠. 자, 그럼 먼저 배움 일, 호흡기관이 하는 일 조사하기. 자, 뭐 교사상면을 보면 뭐 학생이 뭐 지금 <laughs> 안에 뭐 호흡기관 막 나와 있죠. 나와 있는데, 어, 여러분 근데 우리가 그 기관이란 말이 많이 나오는데, 어, 이게 호흡기관의 기관은 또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미리 봅니다. 호흡기관에서 기관이란 그 기관 뜻을 공부했지만 선생님이 국어사전을 보면 어, 기관 칠 됐는데 어, 육지에서 사는 절지동물의 호흡기관. 아, 뭐 숨쉬는 것 같네요. 그래서 뭐 표피와 같은 내벽을 가지는 나뭇가지 모양. 아, 나뭇가지 모양의 가느다란 관이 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 보통 우리가 뭐, 뭐 신체의 여러 기관들 있죠. 호흡기관, 뭐 그다음에 심장, 그 순환기관, 뭐 이런 거 기관에 있을 수 있지만, 어, 기관은 우리가 뭐 한자를 보면 뭔가 기운, 기운보다는 뭐 보내다, 기세, 어, 선생님 볼 때는 보내다가 좀 가까운 것 같은데, 관은 대롱대롱 관, 그죠? 그래서 뭔가 보낸다, 뭐, 뭐 딱 뭡니까? 공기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어, 기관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곤충과 또 사람의 기관을 보면 조금 다른 모양이죠. 그래서, 어, 그 절지동물 또 사람은 각각 다른 형태의 또 기관을 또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 한번 조사한 다음에 영상을 이어보세요. 네, 조사했습니까? 그러면 선생님 같이 봅시다. 자, 일 번 호흡기관의 생김새를 관찰하고 각 기관이 하는 일을 조사해 써봅시다인데, 어, 선생님 생김새 먼저 하나 보여줄게요. 자, 보입니까? 어, 이게 실제로 뭐 다른 기관들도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그 호흡기관, 이게 폐, 여기 폐 보이죠? 폐. 어, 여기를 딱 벗겨내면 안에는 이런, 어, 여러 가지 폐 안에 뭐 기관지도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면, 자, 먼저 코부터 봅시다. 코는 뭡니까? 공기가 드나드는 곳, 공기가 들어왔다가 뭐 나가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죠. 뭐 이건 쉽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은 코를 해서 들어온 공기를 또 폐로 보내주기 위한 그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자, 그 다음 기관지는 그 폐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기관과 폐를 이어주는 관입니다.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 자, 그림을 다시 보면, 자, 이런 부분 있죠. 여기 다 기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폐는, 자, 그래서 이 공기가 결국엔 뭐냐면 몸 밖에서 들어온 산소를 받아들이는 거죠. 인간은 살아가는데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기가 들어오는 폐에서 산소를 받아들이고 또 몸 안에서 생긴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그 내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폐입니다. 그 폐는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호흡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조사를 했지만 또 호흡기관이 하는 일 영상을 보고 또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 이러한 호흡을 하기 위해서는 호흡 기관이 일을 해야 하는데요. 호흡을 하는 과정에서 호흡 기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몸 밖에 위치한 코는 공기가 드나드는 곳입니다. 그리고 기관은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 역할을 하죠. 다음으로 기관지는 기관과 폐를 연결하는 관으로 공기의 이동 통로가 됩니다. 이러한 기관지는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는데요. 이는 코로 들이마신 공기가 폐로 잘 전달되게 하기 위함이랍니다. 마지막으로 폐. 폐는 몸 밖에서 들어온 산소를 받아들이고 몸 안에서 생긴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내보내는데요. 이렇게 호흡기관을 통해 들어온 공기는 우리 몸에 필요한 산소를 제공해요. 그리고 이 산소는 우리가 몸을 움직이거나 몸속 여러 기관들이 일을 하는 데 사용되지요. 이처럼 우리는 호흡기관을 통해 끊임없이 호흡을 하여 몸에 필요한 산소를 얻음으로써 살아갈 수 있는 것이랍니다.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어, 호흡기관이 하는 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그 호흡 운동의 원리라고 실험이 있는데, 어, 여러분 그 숨을 쉴 때 한번 어깨나 가슴을 만져보세요. 자, 어깨나 가슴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자, 그거에 관한 어, 실험 영상입니다. 또 그래서 호흡 운동의 원리를 보면서 같이 따라해 봅시다.
숨을 들이마실 때와 숨을 내쉴 때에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친구가 숨을 쉴 때의 모습을 살펴보니 특히 어깨와 가슴에 변화가 나타나는군요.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어깨가 올라가고 가슴이 나옵니다. 반면 숨을 내쉴 때에는 어깨가 제자리로 내려가고 가슴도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몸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laughs> 그것은 이 호흡 운동 실험 장치를 이용하면 알 수 있답니다. 호흡 운동 실험 장치의 아래에는 고무막이 있죠. 이 고무막을 아래로 당겼다가 놓으면서 풍선의 크기 변화를 살펴보도록 해요. 고무막을 아래로 당기면 풍선의 크기가 커지고요.
고무막을 놓으면 풍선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이러한 관찰 결과를 우리 몸속 기관과 연결지어 살펴보면 풍선의 크기 변화는 폐의 크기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랍니다. 즉, 고무막을 아래로 당겼을 때는 숨을 들이마실 때를 나타내며 들이마신 공기가 폐로 들어가 폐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반대로 고무막을 놓았을 때는 숨을 내쉴 때를 나타내며 이때에는 폐에서 공기가 몸 밖으로 나가 폐의 크기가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호흡을 할 때 좀 어깨가 올라가고 또 가슴도 좀 더 높아지는, 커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배움 사항 정리하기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더 생각해 볼까요? 보면 기관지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는 까닭은 결국에는 코로 들이마신 공기를 폐에 잘 전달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관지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배움 삼 정리하기를 좀 더 보면, 자, 뭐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활동. 자, 이렇게 할 때 애들이, 학생들이 폐라고 했는데 끝에 끝까지 보세요. 이 전체적인 활동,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활동은 그렇죠, 호흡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호흡으로 우리가 생활하는 데 필요한 뭐를? 산소를 얻고 몸에 생긴 뭐를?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을 어, 폐가 또 그 역할을 하는 거죠. 평가하기 문제 세 문제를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숨을 들이마실 때 공기는 몸 밖에서 몸속으로 들어오고 숨을 내쉴 때 공기는 몸속에서 몸 밖으로 나갑니다. 이러한 과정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호흡이라고 합니다. 자, 이 번, 이 번 잘 보세요. 설명을. 다음은 몸속 기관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떤 기관에 대한 설명입니까? 자, 일단 호흡 단원이니까 호흡인데 굵은 관으로, 자, 설명에 굵은 관 모양으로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라고 합니다. 여러분, 굵은 관은 뭐였습니까? 기관지가 아니라 기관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삼 번. 다음은 숨을 들이마실 때 몸속에서 공기가 이동하는 기관을 순서대로 나타낸 것입니다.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읍시다. 자, 코, 그 다음 기관, 기관지, 마지막은 폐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네, 오늘은 사 차시 어, 숨을 쉴 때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 오 차시에서는 혈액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